오늘은 열왕기하 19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 응답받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을 에워싼 앗수르 군대의 그 장군 랍사게가 백성들이 듣도록 위협을 했습니다. 협박하고 유혹하고 그런 말을 계속 유대 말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랍사게가 유대 말을 잘한다는 것은 유대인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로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 왕이 그 위협하는 말을 듣고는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두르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뭐하러 들어갔겠습니까? 기도하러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의지하러 먼저 하나님께 아뢰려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2절에요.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랬습니다. 자기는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또 사람들을, 신하들을 누구에게 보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서 기도해 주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지 그 말씀을 지금 알려달라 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3절에요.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는데 해산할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엄마도 죽고 아이도 죽고 그렇게 될 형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형편이 그런 형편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환난의 날이요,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clears throat> 4절에요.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보려고 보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님께서는 저 멀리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랍사게가 비방하는 그 소리, 그 말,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 사정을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랍사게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꾸짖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다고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선지자에게 신하들을 보냈다는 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5절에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6절에요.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이 말입니까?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다 들으셨다. 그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나님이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 왕을, 앗수르 왕을 하나님이 징계하실 것이다. 한 소문을 듣게 하실 것입니다. 한 천사를 보내서, 영을 보내서 그에게 소문을 듣게 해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누가 싸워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기도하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대군을 물리쳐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문제, 어려움, 시험들이 닥칠 때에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8절입니다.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clears throat> 9절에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구스 왕 에디오피아 왕이 싸우러 나왔다는 말을 듣고는 군대를 돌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문은 누가 듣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듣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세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그 소문 하나에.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가면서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10절에요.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clears throat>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 라고 하는 이 얘기를 누가 했다는 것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까지 다 알고 있어요, 앗수르 왕이? 그 말을 믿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요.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받을 사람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교만합니까? 세상은 힘이 있으면 이렇게 교만해집니다. 12절에요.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섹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자, 앗수르를 몽둥이로 사용해서 북이스라엘을 치고 남유다를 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범죄하니까 돌아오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를 들어서 쓰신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이 앗수르 왕은 산헤립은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13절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전쟁에서 계속 이기고 여러 나라를 정복하니까 그냥 이 산헤립이 하늘 끝까지 교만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4절에요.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앗수르 왕의 보낸 편지를 가지고 어디로 들어갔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펴놓고 일러 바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자, 히스기야 왕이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믿음 있는 왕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입니다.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기도하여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에서 홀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우상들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16절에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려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자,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기도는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18절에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세상의 신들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손으로 만든 것들이었기 때문에 앗수르 왕이 멸하였지만 하나님은 어떻다 이 말입니까? 다르시다는 것입니다. 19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참신임을 만방에 알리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창조주시요 모든 만물의 주가 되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20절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왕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1절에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자, 시온은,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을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다는 것입니다. 22절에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하나님을 향하여 네가 대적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에요. 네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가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24절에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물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앗수르 왕이 이렇게 교만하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25절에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모든 일은 태초부터 누가 계획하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이루어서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26절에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28절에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자, 앗수르 왕을 들어서 이방을 치고 여러 나라를 친 것도 누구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이 앗수르 왕이 교만했으니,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으니 이제 너를 네 코에 갈고리를 깨어서 재갈을 네 입에 물리고 말 못하게 해서 오던 길로 끌어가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29절에요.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징조가 있으리라. 하나님이 이제 앗수르에게서 구원해 준다는 징조가 있으리라. 그게 뭐냐면 금년에는 <clears throat> 농사를 못 지니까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을 것이고 내년에도 그렇게 하되 제3년에는 이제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3년째부터 농사 지을 수 있으리라. 나라가 안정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30절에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 사상입니다. 이게 남은 자가 구원받습니다. 환난과 핍박과 시험 중에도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 중에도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남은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남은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구원이 임합니다. 랍사게의 말 듣고 그 유혹과 시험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면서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남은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남은 자들이 천국 가는 것입니다. 31절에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열심이 있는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심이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은 자를 사랑하십니다. 모든 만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리게 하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고자 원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oughs> 32절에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화살 하나도 쏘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33절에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니라. 자, 기도하니까 말씀이 임했습니까? 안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34절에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하신 것은 누구를 위하여 그런 역사를 이루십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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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는 하나님입니다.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35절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18만 5천 명, 그 엄청난 군대, 이스라엘의 힘으로 이긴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 유다 백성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36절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37절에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산헤립 왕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니스록 신전에서 독수리 형상의 그 우상 앞에서 경배하다가 부하들에 의해서 죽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현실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정말로 환난과 징벌의 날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할 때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clears throat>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